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사소하지만 도움이 되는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아주 작은 변화가 나비 효과가 되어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끝까지 들으셔서 꼭 삶의 변화를 이끌어내시길 바랍니다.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루에도 몇 번씩 쓰는 천 원짜리 지폐, 작고 평범하다고 느끼시죠? 하지만 이 천 원 한 장 속에 재물운을 터뜨리는 풍수의 핵심 비밀이 숨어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오늘 영상은 바로 그 비밀을 여는 이야기입니다. 요즘 천 원으로 할 수 있는 게 거의 없죠. 커피 한 잔도 안 되고 간식 하나 사기도 어려운 시대예요. 그런데 풍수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작은 돈을 대하는 태도가 큰 돈을 끌어들이는 힘이 된다. 천 원 한 장을 아무렇지 않게 다루는 사람과 그 천 원 한 장을 정성스럽게 대하는 사람, 두 사람의 인생은 결국 완전히 다른 길로 흘러가게 됩니다. 천 원은 단순한 돈이 아니라 기운의 매개체입니다. 이 돈 안에는 오랜 세월 동안 이어져 온 상징과 기운이 녹아 있습니다. 특히 앞면에 있는 퇴계 이황 선생님은 학문과 덕을 상징하죠. 돈을 바르게 쓰라, 욕심이 아니라 가치로 써라는 교훈을 담고 있어요. 그런데 진짜 핵심은 뒷면에 있습니다. 바로 겸재 정선의 계상정거도. 이 그림은 그냥 풍경화가 아니에요. 풍수학에서 완벽한 터의 형태라고 불리는 명당의 원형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천원은 단순한 화폐가 아니라 완벽한 기운의 순환을 상징하는 작은 그림 한 장이 된 거죠. 풍수에서는 물이 재물을 뜻하고 산이 보호를 의미합니다. 계상정거도 속 산은 든든한 등, 물은 부드럽게 흐르는 돈의 줄기입니다. 이 두 기운이 균형을 이루는 자리가 바로 명당이에요. 그 명당의 형상이 고스란히 천원 지폐 안에 담겨 있다는 건 이 한 장을 올바르게 사용하고 보관하는 것만으로도 집안의 금전운을 바로잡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자, 이제 중요한 포인트. 풍수에서 돈은 단순한 도구가 아닙니다. 기운을 머금은 살아있는 상징이에요. 그래서 아무렇게나 구겨서 지갑에 넣거나 방바닥에 떨어진 걸 발로 밟으면 그 기운이 상처받는다고 봅니다. 돈을 깨끗이 다루는 사람은 자연스럽게 기운을 정리하는 습관을 가지게 되죠. 이게 바로 부자들의 무의식적인 공통점이에요. 돈을 존중하면 돈이 돌아옵니다. 오늘 영상의 첫 문장 꼭 기억하세요. 천 원 한 장을 대하는 태도가 당신의 재물운을 결정한다. 이건 단순히 믿음이 아니라 에너지 흐름과 마음의 질서가 만들어내는 진짜 현상입니다. 이제부터 그 기운을 실생활에서 어떻게 끌어올릴지 다음 챕터에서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자, 이제 천 원 뒷면의 그림 이야기를 조금 더 깊게 들어가 봅시다. 그림 제목은 계상정거도. 이게 무슨 뜻일까요? 계상은 시냇가 위, 정거는 평화로운 집이라는 의미예요. 즉 물가에 자리한 조용하고 안정된 집터를 뜻하죠. 여러분, 풍수에서 물이 들어오는 곳은 곧 돈이 들어오는 길입니다. 그런데 물이 직선으로 세게 들어오면 재물이 쓸려나가고 부드럽게 휘어 들어오면 재물이 머무른다고 해요. 계상정거도 속 물줄기를 잘 보세요. 부드럽게 돌아 흘러요. 이건 바로 돈이 들어와 머무는 흐름을 그린 그림입니다. 산은 또 어떨까요?
뒤에서 부드럽게 받쳐주듯 서 있습니다. 풍수에서는 이걸 배산임수라고 하죠. 등 뒤에 사는 사람을 지켜주는 보호의 기운이에요. 집이나 사업, 인생의 모든 기반은 이런 균형이 있을 때 가장 안정됩니다. 그래서 천 원 한 장이 그냥 돈이 아니라 균형과 조화를 상징하는 기운의 설계도인 겁니다. 계상정거도에는 이런 의미도 담겨 있어요. 너무 앞서지 말고 너무 뒤처지지도 마라. 기운은 조화 속에서 살아 숨쉰다. 이 말은 단순히 공간의 풍수만이 아니라 삶의 태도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돈을 쫓되 집착하지 않고 모으되 움켜쥐지 않는 태도. 그게 진짜 풍수의 핵심이에요. 천 원 한 장을 소중히 다루며 마음을 정리하는 순간 우리는 자연스럽게 균형 잡힌 기운의 흐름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상상해 보세요. 당신이 매일 쓰는 천 원짜리 한 장, 그 안에서 산이 당신을 감싸고 물이 재물을 불러오며 바람이 좋은 기운을 불어넣는 그림이 늘 함께하고 있다면 그건 단순히 상상이 아닙니다. 눈앞의 현실이에요. 우리는 매일 그 기운을 손에 쥐고 살고 있습니다. 다만 그것을 보는 눈이 없었을 뿐이죠. 이제 그 눈을 뜨세요. 계상정거도는 단순한 그림이 아니라 재물의 순환과 보호의 완벽한 공식입니다. 그림을 이해하고 그 기운을 내 공간에 맞게 활용하는 순간 집안의 기운이 바뀌고 돈의 흐름이 달라집니다. 이제 그 기운을 활용하는 실제 방법으로 넘어가 봅시다. 요즘 아파트 겉으로 보면 참 예쁘죠. 하지만 풍수적으로 보면 기운이 막힌 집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구조가 너무 직선적이기 때문이에요. 현관을 열면 거실이 한눈에 보이고 주방은 구석으로 밀려나 있죠. 이건 기운이 들어오자마자 빠져나가는 구조예요. 돈이 들어와도 금세 흩어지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예전에는 집을 지을 때 반드시 풍수 지도를 봤습니다. 산과 물의 흐름, 햇살이 드는 방향, 바람이 어떻게 통하는지까지 다 고려했죠. 하지만 요즘은 그런 걸 신경 쓸 여유도 없고 그저 위치와 평수만 보고 집을 고릅니다. 그 결과 좋은 입지의 아파트라도 기운이 정체되거나 흩어지는 일이 흔해요. 그런데 이런 문제를 간단히 보완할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천원 지폐 풍수 활용법입니다. 기운이 막히면 집안 분위기가 무겁고 별일 아닌 일에도 스트레스가 쌓이죠. 가족 간 대화가 줄고 일이 잘 풀리던 사람도 갑자기 막히는 경험을 합니다. 이럴 때 천 원 두 장이 놀라운 역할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 안에 계상정거도의 완벽한 순환 에너지가 담겨 있기 때문이에요. 풍수에서 그림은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기운을 복제하는 도구로 쓰입니다. 즉 천 원 한 장이 바로 미니 명당이라는 뜻이에요. 이제부터는 그 명당을 당신의 집 안에 배치하면 됩니다. 무엇을 새로 사거나 복잡한 장식을 할 필요도 없어요. 은행에서 새 천원권 두 장만 바꾸면 됩니다. 그 다음은 간단합니다. 깨끗한 한지 봉투를 준비해서 그 안에 천 원 두 장을 가지런히 넣습니다. 그리고 그 봉투를 특정 장소에 두는 거예요. 바로 다음 챕터에서 알려드릴 그 장소 말이죠. 하지만 그 전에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풍수는 공간의 과학이기도 하지만 결국 마음의 질서를 세우는 기술이에요.
돈을 아무렇게나 다루는 사람은 자신의 에너지도 아무렇게나 흩뿌립니다. 반대로 돈을 소중히 다루면 자연스럽게 마음이 정돈되고 그 정돈된 마음이 현실의 결과를 바꿉니다. 이게 바로 풍수의 진짜 힘이에요. 지금부터 당신의 집 안에서 기운이 새는 곳, 흐트러진 곳을 다시 보세요. 천 원 두 장이 그 기운을 단단히 묶어줄 겁니다. 그 한 장이 인생의 방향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실천 단계로 들어가 봅시다. 좋은 기운을 부른다는 말 그저 상징이 아닙니다. 풍수에서는 기운은 형태를 타고 흐른다고 말해요. 즉 기운을 담는 그릇이 깨끗해야 기운도 머문다는 뜻이죠. 그래서 우리가 준비해야 할 건 단 하나, 바로 새 천 원짜리 지폐 두 장입니다. 은행 창구에 가서 말하세요. 새 천 원권 두 장만 주세요. 이게 풍수 실천의 첫걸음입니다. 이때 중요한 건 새 것이라는 점이에요. 누군가의 손을 거쳐 이미 구겨진 돈은 그 사람의 기운이 묻어 있습니다. 좋은 기운일 수도 있지만 어쩌면 피로하거나 불운한 기운일 수도 있죠. 그런 기운을 집안에 들이면 내 공간에 파동이 섞이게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새 돈으로 시작하는 게 핵심이에요. 이제 새 돈 두 장을 손에 들고 잠시 눈을 감고 마음속으로 다짐해 보세요. 이 돈이 내 집에 밝은 기운을 가져오길. 그 순간 당신의 의식이 돈의 파동에 닿습니다. 풍수의 힘은 결국 집중된 의식과 정성에서 나오니까요. 한지 봉투를 꺼내세요. 그 안에 천 원 두 장을 곱게 펴서 넣습니다. 접지 말고 구기지 말고 그냥 단정한 마음으로 넣는 게 중요합니다. 왜 하필 한지일까요? 한지는 나무의 순결로 만들어진 종이입니다. 천연 섬유의 결에는 기운이 통합니다. 플라스틱 봉투나 금속 케이스는 기운의 흐름을 차단하지만 한지는 그 흐름을 부드럽게 이어줍니다. 그래서 고급 한지 봉투는 마치 기운의 스피커처럼 작용해요. 안에 파동을 증폭시켜 공간 전체로 퍼뜨리는 역할을 하죠. 이제 봉투를 준비했나요? 그럼 손바닥 위에 올려놓고 다시 한번 속으로 말해보세요. 이 봉투는 내 집에 복을 부르는 씨앗이다. 풍수는 믿음의 기술이 아닙니다. 집중의 기술이에요. 믿는다는 건 그만큼 마음을 집중한다는 뜻입니다. 집중이 깊을수록 의식이 명확해지고 명확한 의식은 현실의 행동을 바꿉니다. 그 변화가 누적되면 기운은 방향을 틀어요. 이제 그 씨앗을 어디에 심을지 알려드릴게요. 바로 집의 가장 중요한 장소 주방입니다. 풍수에서 주방은 금전운의 심장이에요. 불과 물이 만나는 곳, 바로 그 교차점이 재물의 에너지를 좌우합니다. 불은 의지를, 물은 순환을 의미하죠. 의지와 순환이 균형을 이루면 집은 돈을 버는 힘과 지키는 힘을 동시에 얻게 됩니다. 그런데 현대의 주방은 대부분 기운이 흩어져 있어요. 왜냐하면 청소도 수납도 동선도 기운의 흐름을 고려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자, 풍수의 시선으로 주방을 한번 봅시다. 싱크대는 물의 자리, 가스레인지는 불의 자리입니다. 이 둘이 너무 가까이 있으면 수화 충돌, 즉 기운이 부딪히는 현상이 일어나요. 그럴 때는 두 사이에 작은 식물이나 도마를 두세요. 그게 완충 역할을 해줍니다. 그러면 기운이 부드럽게 순환하기 시작해요. 이제 봉투를 놓을 위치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싱크대 상부 수납장 안쪽이에요. 물이 흐르는 자리 위쪽은 재물이 머무는 지점으로 보거든요.
수납장 안에 봉투를 넣어두면 물의 기운과 목의 기운이 조화를 이룹니다. 이건 풍수에서 재물운을 활성화시키는 가장 강력한 조합이에요. 두 번째 방법은 식탁 밑면입니다. 식탁은 가족이 함께 모여 먹고 이야기하는 공간, 즉 집안의 에너지가 모이는 중심이에요. 그 밑에 봉투를 붙여두면 그 자리가 재물의 앵커, 복의 닻이 됩니다. 어디에 두든 중요한 건 보이지 않아야 한다는 점입니다. 눈에 보이는 복은 금세 흩어지고 숨겨진 복은 오래 갑니다. 그래서 봉투는 눈에 띄지 않게, 하지만 기운이 오가는 중심에 두는 게 포인트예요. 이렇게 놓으면 한 달도 안 돼서 집안 공기가 달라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음식이 더 잘 되고 가족의 대화가 많아지고 이상하게 마음이 편안해지는 현상 말이죠. 그게 바로 기운이 흐르기 시작했다는 신호입니다. 자, 정리해 봅시다. 일. 새 천 원 두 장 준비하기. 이. 고급 한지 봉투에 넣기. 삼. 주방의 수납장이나 식탁 밑에 두기. 단 세 단계입니다. 하지만 이 세 단계를 꾸준히 실천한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어요. 집이 환해지고 일의 기운이 풀리기 시작했다는 것. 천 원 두 장이 그들의 기운을 바꾼 겁니다. 만약 주방에 봉투를 둘 자리가 마땅치 않다면 대체 장소로 현관을 추천합니다. 왜냐하면 현관은 모든 기운이 드나드는 통로이기 때문이에요. 사람이 오가는 문이자 복이 들어오는 문이기도 하죠. 풍수에서는 현관의 상태를 보고 그 집의 복의 흐름을 읽습니다. 먼저 현관은 늘 깨끗해야 합니다. 신발이 아무렇게나 널브러져 있으면 복이 문 앞에서 걸려 넘어져요. 바닥을 반짝이게 닦고 불빛은 따뜻하게 유지하세요. 차가운 형광등보다 은은한 조명이 복을 부릅니다. 그리고 신발장은 가급적 닫히는 형태로 유지해야 해요. 열린 수납은 기운이 빠져나가는 통로가 되거든요. 이제 봉투를 둘 위치를 말씀드릴게요. 현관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공간이 중요합니다. 작은 서랍장, 화분 뒤 혹은 신발장 안쪽 벽면 같은 곳이 좋아요. 거기에 봉투를 조심히 넣어두세요. 이건 마치 문지기에게 복을 맡기는 행위입니다. 현관은 집의 기운의 입구이기 때문에 그 자리에 복의 상징을 둔다면 외부의 나쁜 기운은 걸러지고 좋은 기운은 들어오게 됩니다. 특히 동쪽 방향의 현관이라면 이 방법의 효과가 두 배예요. 동쪽은 해가 떠오르는 방향, 즉 시작과 성장의 기운을 상징합니다. 이 방향에서 들어오는 기운이 맑으면 그 집은 오래 번영한다고 하죠. 천원 봉투는 그 기운을 정제하는 필터 같은 역할을 합니다. 들어오는 기운을 밝게 정돈해 주는 거예요. 기억하세요. 복은 들어오는 길이 깨끗해야 찾아옵니다. 주방이 재물의 심장이라면 현관은 그 복이 들어오는 혈관이에요. 그 혈관이 막히면 아무리 좋은 운이 와도 집 안까지 들어오지 못하죠. 천원 봉투는 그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이제부터 조금 더 깊은 이야기입니다. 돈은 숫자가 아니라 기운의 물질화예요. 풍수에서는 이렇게 말하죠. 돈은 머무는 사람에게 머무르고 떠나는 사람에게 떠난다. 즉 돈을 다루는 태도가 그 사람의 운을 결정합니다. 한 장에 천 원을 아무렇게나 구기고 책상 위에 던져두는 사람은 기운을 흩뜨리는 습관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은 실제로도 돈이 들어와도 금세 사라집니다. 반대로 천 원 한 장을 가지런히 펴서 지갑에 넣는 사람은 정리된 기운을 지닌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돈이 들어오면 자연스럽게 머물 자리를 만들어줍니다. 그게 바로 풍수에서 말하는 돈의 파동이에요. 돈은 흐릅니다. 그 흐름은 물과 같습니다. 물이 고이면 썩고 너무 빨리 흐르면 마릅니다. 적당히 돌고 순환해야 생명이 유지되죠. 그래서 돈도 마찬가지예요. 지나친 절약은 막힘을 만들고 과한 소비는 파괴를 부릅니다. 그 중간에 조화, 순환 속에 머물을 만들어야 합니다. 천원 봉투는 바로 그 조화를 상징합니다. 작지만 흐름을 바꾸는 균형의 씨앗이 되는 거죠. 기운은 마음을 따라 움직입니다. 돈을 소중히 다루면 당신의 무의식은 풍요의 파동에 맞춰집니다. 이게 반복되면 뇌는 나는 풍요로운 사람이다라는 확신을 가지게 되죠. 이 믿음이 행동을 바꾸고 행동이 결과를 바꿉니다. 결국 돈은 태도의 반영이에요. 풍수는 태도를 물리화한 철학입니다. 천 원 한 장을 소중히 다루는 태도가 곧 재물운의 토대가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 돈에는 단순히 금액 이상의 파동이 있습니다. 풍수에서는 각 화폐가 다른 기운과 의미를 품고 있다고 봅니다. 그걸 알면 어떤 돈을 어디에 두어야 복이 더 잘 모이는지도 이해할 수 있죠. 지금부터 십 원부터 오만 원까지 각 돈이 가진 풍수적 상징을 하나씩 풀어드릴게요. 먼저 십 원입니다. 작고 초라하게 보이지만 십 원은 지혜와 겸손 그리고 감사의 상징이에요. 길에 떨어진 십 원을 그냥 지나치지 않고 주워 올릴 수 있는 마음, 그게 바로 복을 담는 그릇의 크기를 결정합니다. 감사할 줄 아는 사람에게는 작은 돈이든 큰 돈이든 기운이 머무릅니다. 풍수적으로 십 원을 잘 모으는 사람은 운의 초입을 잘 다스리는 사람이라고 해요. 다음은 오십 원이에요. 오십 원은 풍요와 번영의 씨앗을 상징합니다. 동전 한쪽에 벼 이삭이 새겨져 있죠. 바로 그 벼가 곡식의 완성, 풍요의 결과를 뜻합니다. 즉 노력의 결실이 눈앞에 맺히는 돈이에요. 그래서 풍수에서는 오십 원 동전을 주방 근처에 두면 식복과 재물운이 함께 상승한다고 봅니다. 이제 백 원으로 가볼까요? 백 원은 노력과 헌신을 상징해요. 매일 묵묵히 일하는 손길, 그런 꾸준함이 모여 부를 만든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풍수적으로는 백 원이 기초의 단단함을 대표합니다. 즉 돈을 불리기 이전에 버틸 수 있는 힘을 길러주는 돈이죠. 그래서 백 원은 지갑에 한두 개 넣고 다니면 좋습니다. 그건 흔들리지 않는 나의 중심을 의미하니까요. 그리고 오백 원. 풍수에서 오백 원은 협력과 관계의 상징이에요. 한 사람의 힘으로는 만들 수 없는 금액이죠. 오백 원짜리를 쥐면 묘하게 든든한 느낌이 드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 돈은 함께 이룬 성취의 기운을 품고 있거든요. 그래서 팀워크, 거래, 인연운과 밀접하게 연결돼 있어요. 가게나 사무실에서는 카운터 근처에 오백 원을 두면 거래가 원활해지고 협력 관계가 좋아진다고 합니다. 자, 이제 중심이 되는 천 원입니다. 이건 보상과 균형을 상징해요. 노력한 만큼의 대가, 그 정당한 흐름을 만들어주는 돈이에요. 천 원은 노력의 에너지를 금전으로 변환하는 연결점입니다. 그래서 이 돈을 제대로 쓰거나 좋은 자리에 두는 것만으로도 삶의 균형이 잡히기 시작합니다. 천 원을 함부로 쓰지 않고 존중하는 태도는 결국 나 자신을 존중하는 힘으로 바뀝니다.
풍수는 늘 이렇게 말합니다. 돈을 대하는 태도는 자기 자신을 대하는 태도다. 이제 오천 원으로 넘어가 볼게요. 오천 원은 변화의 흐름을 뜻합니다. 돈의 기운 중 가장 유연하고 상황에 따라 색깔이 바뀌는 돈이에요. 새로운 일을 시작하거나 환경을 바꿀 때 오천 원권을 지갑에 넣어두면 좋습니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게 하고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힘을 불러옵니다. 그리고 일만 원, 만 원은 성취와 안정을 상징합니다. 누군가에게 용돈을 줄 때 혹은 첫 월급을 받을 때 대부분 만 원 단위로 기억되죠. 그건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일만 원권은 풍수적으로 보상의 결실을 의미해요. 즉 목표를 달성하고 안정적인 기반을 쌓는 기운이 깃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부자들은 항상 지갑에 만 원권 한 장을 넣고 다닙니다. 항상 풍요로움이 머물게 하라는 의미로요. 마지막으로 오만 원입니다. 풍수에서는 오만 원을 발전과 목표의 완성으로 봅니다. 가장 큰 금액이자 가장 강력한 파동이에요. 이 돈은 노력의 종착점이자 새로운 시작의 문을 여는 에너지입니다. 그래서 오만 원권을 집안의 귀한 자리에 두면 사업운, 출세운 그리고 인생의 전환점이 열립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오만 원은 성실한 사람을 좋아합니다. 게으른 마음에는 머물지 않습니다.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십 원은 감사, 오십 원은 풍요, 백 원은 노력, 오백 원은 협력, 천 원은 보상, 오천 원은 변화, 일만 원은 성취, 그리고 오만 원은 발전. 이 모든 돈은 결국 당신의 태도를 비추는 거울이에요. 돈을 바라보는 눈이 바뀌면 세상이 당신에게 주는 기운도 바뀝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으세요. 정말 천 원 두 장이 그렇게 큰 힘이 있나요? 그 대답은 분명합니다. 있습니다. 그건 미신이 아니라 의식의 전환이 만들어내는 실제 변화예요. 우리가 무언가를 정성껏 대하는 순간 그건 단순한 행위가 아니라 뇌 속에서 집중의 패턴을 바꾸는 신호가 됩니다. 그 집중이 반복되면 기회와 돈의 흐름을 잡는 감각이 생겨요. 이건 과학적으로도 증명된 사실이에요. 뇌는 반복된 의식에 따라 현실을 필터링하기 시작하니까요. 한지 봉투 속의 천 원 두 장은 정리된 마음의 상징입니다. 그걸 주방에 두는 행위는 이 공간의 풍요의 질서를 세운다는 선언이에요. 주방의 공기가 바뀌면 가족의 대화가 달라지고 그 대화는 관계의 온도를 바꿉니다. 따뜻한 관계 속에서는 기회가 생기고 행운이 따라붙어요. 이게 바로 풍수의 실체적 변화입니다. 실제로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주방 식탁 밑에 천 원 봉투를 붙여둔 한 가정은 이상하게도 몇 달 사이에 좋은 일이 연달아 일어났다고 해요. 남편의 사업이 풀리고 아이의 성적이 오르고 예상치 못한 돈이 들어왔다는 거죠. 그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처음엔 반신반의했지만 봉투를 붙이고 나서부터 이상하게 집안이 밝아졌어요. 그건 우연이 아닙니다. 의식이 바뀌고 마음이 정리되면 공간의 파동이 달라집니다. 그 파동이 외부의 흐름을 끌어들이는 겁니다. 천원 봉투는 단지 돈의 상징이 아닙니다. 그건 정성과 감사의 결합체예요. 작은 금액이지만 그 안에 담긴 마음이 크면 기운은 그에 비례해 커집니다. 풍수에서는 이렇게 말하죠. 정성은 공간을 바꾸고 공간은 운을 바꾼다. 이 문장을 마음에 새겨두세요. 이제 여러분도 실천해 보세요. 천원 봉투를 만들어 주방에 두는 것, 그건 단순히 돈을 모시는 게 아닙니다. 내가 이 집의 주인으로서 기운을 다스리겠다는 선언이에요.
그리고 그 선언은 현실을 바꿉니다. 자, 여러분, 이제 천 원 한 장의 의미가 완전히 달라지셨죠? 오늘 우리가 이야기한 모든 풍수의 핵심은 결국 하나입니다. 작은 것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 큰 복을 부른다. 이 단순한 진리가 천 원 속에 담겨 있습니다. 돈은 감정이 없는 종이 같지만 사실 그 안에는 우리의 태도가 기록됩니다. 대충 다루면 대충 떠나고 정성껏 다루면 정성스럽게 돌아옵니다. 그래서 천 원을 대하는 태도는 단순히 돈을 대하는 게 아니라 자기 운명을 대하는 방식이에요. 이제부터 실천해 보세요. 은행에서 새 천 원 두 장을 받아오세요. 고급 한지 봉투에 넣고 주방 식탁 아래나 수납장 안쪽에 조심스레 두세요. 그리고 매일 아침 잠깐이라도 마음속으로 이렇게 말하세요. 오늘도 복이 머물길. 이건 주문이 아니라 의식의 리셋 버튼입니다. 이 말을 반복하면 무의식 속에서 감사 정동 기회의 회로가 만들어집니다. 풍수는 결국 습관의 언어예요. 공간이 바뀌면 마음이 바뀌고 마음이 바뀌면 돈의 흐름이 바뀝니다. 이건 단순한 믿음이 아니라 실제 삶의 에너지 순환 구조입니다. 천 원 두 장이 그 순환의 스위치를 켜는 도구인 거죠. 끝으로 꼭 기억하세요. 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작은 천 원 한 장에 당신의 태도 안에 있습니다. 이 한 장이 오늘부터 여러분 집안의 기운을 바꾸고 당신의 인생에 따뜻한 바람을 불어넣을 거예요. 풍수는 마음이 움직이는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마음의 첫걸음은 바로 당신 손끝에 천 원 한 장입니다.